네, 안녕하세요. 이번에는 카드에 대해서 해볼 건데요. 카드에 대해서 해볼 건데, 그래서 늘 그렇듯이 여기 있는 이 친구들은 지워주고 시작을 해보겠습니다. 이 친구도 지우고, 이 친구도 지우고 시작을 해볼게요. 자, 늘 그렇듯이 카드에 대해서 한번 해볼 텐데요. 자, 이번에는 composable이라고 이제 또 만들어 가지고요. 여기에는 이제 카드 테스트라고 이렇게 만들어 보겠습니다. 그래서 여기에 카드라고 이렇게 만들어 줄게요. 그래서 저는 여기에다가 사이즈는 뭐 max 가로 넓이 이렇게 하고요. 그리고 또 뭘 해볼까요? 여기에다가 그리고 여기에 넓이는 높이는 이렇게 해주고요. 그리고 뭐 패딩도 조금 줄까요? 이렇게 줘보겠습니다. 그리고 나서 여기에 박스라고 하나 만들어 볼게요. 박스라고 하나 만들고요. max size라고 이렇게 해보겠습니다. 이렇게 하고요. 그 다음에 이 친구를 백그라운드를 컬러를 light gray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. 그래서 여기까지 하고 이 친구를 틀어보면은 어떻게 되나 한번 볼까요? 그래서 여기에서 이제 앱을 실행해보고 프리뷰도 한번 봐볼게요. 그래서 여기까지 하면은 이제 카드라는 친구가 생기고 그 안에 박스가 들어간 형태로 이렇게 될 겁니다. 자, 그러면은 이렇게 나오는 것 같아요. 지금 이렇게 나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지금 여기 카드라는 친구가 있고 여기 박스가 안에 들어간 거를 보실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여기에서 만약에 박스가 없다라고 해볼게요. 여기 박스가 없다라고 하면은 지금 색깔이 빠진 거를 보실 수 있죠? 그래서 이 부분이 박스 안에 꽉 채우고 이제 색깔도 이렇게 그레이로 넣었습니다. 그래서 이 카드 안에 박스가 들어갔고요. 여기 카드 부분에 여기 테두리 동그란 거 있잖아요. 그래서 테두리 동그란 거를 조금 더 동그랗게 할 수 없을까라고 해서 여기 30.dp라고 이렇게 해볼까요? 그러면 좀 더 동그래졌죠? 뭐 50으로 하면 더 동그래지겠죠? 그래서 이렇게 동그랗게 할 수가 있고요. 지금 얘도 다시 앱을 실행해 볼게요. 그래서 여기 테두리가 동그래지고 있는 거를 보실 수가 있으시고요. 그리고 여기 테두리 선을 한번 그어 볼까요? 저는 이렇게 얇게 한번 컬러는 뭐 블랙으로 이렇게 한번 그어 보겠습니다.
자, 그러면은 여기 테두리 선도 그어진 거를 보실 수가 있죠? 자, 그러면은 여기 계속해서 해볼게요. 그럼 박스 안에 텍스트 하나 쓰겠습니다. 텍스트는 뭐 적당히 1 이런 걸로 해볼게요. 그러면은 1이 여기 어디 써져 있을까 보면은 지금 여기 있는 것 같은데 보이지가 않아요. 지금 텍스트 사이즈를, 폰트 사이즈를 이렇게 해볼까요? 폰트 사이즈를 좀 키우면은 이 친구가 보일까 해가지고 좀 키워봤습니다. 그러니까 여기 살짝 보이는 것 같은데 잘 보이지가 않아요. 그래서 저는 이 친구를 여기 중앙으로 이렇게 옮기고 싶습니다. 그래서 어떻게 해줄 거냐 하면요. 여기에서 content alignment라고 해가지고 센터 이렇게 중앙으로 와라 라고 이렇게 했습니다. 그럼 중앙으로 이렇게 온 거를 확인하실 수 있고요. 그럼 여기까지 하면은 이제 어느 정도 만든 것 같아요. 그래서 저는 여기 카드 테스트란 친구를 이렇게 두 개를 만들고요. 그리고 이 친구를 column이라고 감싸 볼게요. 여기에다가. 그래서 column 안에 card test, card test 이렇게 넣었고 pre 부분도 이렇게 해주겠습니다. 자, 여기까지 해가지고 제가 앱을 실행을 하면요. 어떻게 되냐 하면은 지금 1, 1 뭐 이렇게 나오고 있는 것 같아요. 근데 저는 여기 1이라고 내는 게 아니라 1, 2 뭐 이런 식으로 했으면 좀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여기에 1이라고 넣고 여기에도 2라고 넣고 이런 식으로 해주고 싶습니다. 그리고 똑같이 위에도 1, 2 이런 식으로 바꿔주고 싶어요. 그래서 저는 여기에다가 텍스트를 아무거나 하나 받아가지고요. 1이나 2가 들어오겠죠? 그래서 이 텍스트를 여기에다가 넣어주겠습니다. 그러면은 이제 1, 2가 잘 되는 거를 보실 수가 있으실 거예요. 그래서 1, 2가 잘 된 거를 보실 수가 있죠. 이렇게 해가지고 뭐 몇 개 더 만들어 볼까요? 3, 4 이렇게 하고요. 여기 이 친구를 밑에도 3, 4까지 이렇게 해주겠습니다. 그래서 여기까지 해가지고 실행을 하면요. 어떻게 되냐 하면은 이 친구가 한번 보겠습니다. 앱을 실행하면은 1, 2, 3, 4 잘 나오나 한번 볼게요. 1, 2, 3, 4 잘 나오고 있는 것 같고요. 여기 1, 2, 3, 4 잘 나오는 거 확인하실 수 있고요. 그 다음에 뭐 한 가지만 더 해볼까요? 그래서 여기에서 이렇게 해가지고요. Card default 얘 그림자를 한번 줘볼게요. 그래서 이렇게 하면은 preview를 여기 보시면은 지금 그림자가 조금 생길 겁니다. 한번 볼까요? 여기까지 해가지고 보시면은 지금 앱을 다시 켜볼게요. 이게 잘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지금 이렇게 그림자가 쭉 생겼어요. 그래서 요거를 한 10으로 해볼까요? 그래서 10으로 해가지고 이 앱을 틀어보면요. 지금 코드랑 이 에뮬레이터만 보면은 좋을 것 같아요. 얘를 크게 키웠습니다. 그래서 다시 앱을 틀어보면은 지금 여기 그림자가 살짝 비친 거 보실 수 있으시죠? 그래서 얘를 3으로 하면은 그림자가 어떻게 될까 해가지고 여기 그림자가 좀 더 옅어진 거를 보실 수가 있으실 겁니다. 그림자를 뭐 이렇게 엄청 많이 한다라고 하면은 지금 얘가 엄청 진해졌죠? 그래서 여기 그림자 같은 것도 해볼 수가 있다는 거를 봐주시면은 좋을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카드 했으니까 조금 더 다른 것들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